포도, 파인애플, 체리 만들어 볼게요. 포도, 짠, 포도. 포도를 만들어 볼게요. 포도는 13개, 13개, 이건 5개예요. 이렇게 하고 만들어 볼게요. 우선 하나를 들고 항상 하는 거.
이모! 방구 이모!
포도는 보라색 13개, 연두색 5개로 만들 수 있어요. 두 가지 색. 그럼 만들어 볼게요. 우선 하나를 방구이모 고무줄 만드는 거 항상 하는 거, 하나를 이렇게 바늘에 껴가지고 바늘이 위로 올라가고 바늘이 위, 고무줄이 밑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세 번을 한번 돌려서 세 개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고리 3개. 고리 3개. 그래가지고 고리 3개를 만들어가지고 이제는 2개를 손가락에 이렇게 껴가지고 2개를 잡아당겨 주세요. 고무줄이니까 늘어나요. 잡아당기면서 이 3개의 고리를 한 번에 이렇게 다 잡고 이렇게 빼주세요. 가운데로 고리 3개가 가운데 걸렸으면 이렇게 잡고 바늘을 이렇게 올려서 손가락 밑으로 통과시켜 주세요. 그럼 누면은 이렇게 고리가 3개가 걸려 있고 가운데에 고리가 이렇게 3개가 있고 양옆으로 이렇게 똑같이 고리가 만들어졌어요. 이걸 했으면 또 이제 두 개를 잡아가지고 손가락에 끼고 잡아당겨가지고 지금 만든 고리를 아예 다 통과시켜주세요. 전부. 그래서 바늘을 위로 해가지고 이 손가락에 있는 고무줄에 껴주세요.
정리를 할게요. 맨 끝에 3개, 고무줄 3개가 있고 고리 하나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지금 방금 한 거 똑같이 다시 한번 해주면 돼요. 고무줄 2개, 보라색 2개를 손가락에 껴가지고 고리로 걸어서 고무줄이니까 늘어나요. 2개를 같이 이렇게 모두 통과를 시켜가지고 살살살살 이렇게 바늘을 위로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손가락 밑에 있는 고무줄에 넣어주세요. 그러면은 끝에 3개가 있고 고리 하나 만들고 고리 하나 만들었어요. 이렇게 보면 이제 포도의 제일 밑에 부분 포도송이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했으면 포도송이를 이렇게 기본으로 만들었는데 이제 포도가 점점 커지잖아요. 그래서 크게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이거 3개, 고리 가장 처음에 만든 이거 3개 이렇게 두고 그 바로 위에 있는 이 부분 고리 3개 바로 위에 있는 고리 안에다가 이 바늘을 넣는 거예요. 그러면은 원래 있던 고무줄 하나, 두 개는 원래 있었던 거고 또 그 옆에 두 줄이 생겨요. 하나, 둘. 총 4줄이 생긴 거죠. 그러면은 또 한 번 포도를 크게 만들어야 돼요. 또 한 번 두 개를 가지고 걸어가지고 지금 방금 집어넣은 고무줄 4개, 4개, 4개 밑으로 살살살살 통과를 시켜서 빼서 또 바늘 올려가지고 위로 이렇게 손가락에 있는 고무줄을 이렇게 빼주세요. 포도 송이가 위로 올라갈수록 점점 커지기 때문에 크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직 그 포도송이가 다 안 만들어졌거든요. 한 번 더 할 거예요. 한 번 더 두 개를 껴가지고 두 개를 잡아 당겨서 포도를 잡고 지금 방금 만들었었던 고리 하나, 이거 4개만, 4개만 다시 빼서 올려가지고 또 손가락에 있는 거 걸어가지고 빼주세요. 이제 이렇게 4줄 4줄 걸렸는데 4개, 4개. 이제 포도 송이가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 포도송이가 세모 모양처럼 이렇게 만들어졌으면 그 다음에 이제 연두색이에요. 연두색 두 개를 준비해서 고리 걸어가지고 이번에는 이 포도를 이렇게 잡고 전부 다 통과를 시켜주세요. 빼가지고 가운데 걸어가지고 바늘을 위로 이렇게 해가지고 손가락 부분에 넣어주세요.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포도 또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포도 잎이 만들어졌으면 이번에는 이거 맨 끝에 있었던 세 개 있었죠. 세 개. 세 개 맨 처음에 세 개 고리 그 위에 한 번 넣었었어요. 한 번 아까 전에 바늘을 한 번 여기에다 넣었는데 이번에는 고리 위에 첫 번째 고리 말고 그 다음 두 번째 고리 안에다가 바늘을 넣을 거예요. 그럼 네 개가 이렇게 보여요. 그 다음에 다시 보라색을 한 번 더 하는데 두 개를 준비해서 걸어가지고 이 보라색 포도만 빼낼 거예요. 보라색 포도 부분 쫙 빼내가지고 위로 해가지고 손가락에 걸려있는 고무줄을 빼주세요. 짠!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네 개가 네 줄이 걸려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포도는 다 했어요. 이제 다시 한번 포도 잎을 하면 되거든요. 다시 한번 포도 잎만 만들어주면 돼요. 두 개를 가지고 고리를 걸어서 포도를 잡고 보라색 부분, 보라색 네 줄만 빼가지고 손가락에 있는 데다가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포도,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하나, 이제 마지막 한 번만 하면 되거든요. 연두색 하나예요. 두 개가 아니고 하나. 하나를 걸어서 이거를 모두 다 통과시켜주면 돼요. 포도의 잎 다 통과시켜서 걸어주고 마지막이에요. 포도 모양을 정리를 해서 위에 있는 거, 이 위에 있는 고무줄을 고리를 걸어서 두 번째 밑에 있는 고무줄에 빼주면 완성이에요. 살짝 늘려가지고 포도 완성! 포도! 맛있겠다. 짠! 다음 시간에는 딸기랑 수박, 바나나 만들어 볼게요. 여기까지 만들어라고 수고 많았어요. 안녕.